미스문?
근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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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근영이, 제발.
근영이 해주세요.
원하시는 분 계세요?
예?
원하시는 분.
요,
아니, 어제부터 그렇게
아니, 그게 아니고. 야, 너 눈치 없이 가운데 껴있어, 왜?
아니, 내가 진짜
아니, 그러지 마. 그게 아니고.
아, 노란색이니까 석진이 형하고 해. 왜? 아래 뭔데, 왜? 꿈이 현실로 되나요?
이상형, 이상형, 이상형.
이상형. 나 방청객인 줄 알았어.
오늘 안에 만들어줘야 돼. 오늘 안에. 좋은 동생으로
나이 차이 많이 나지 않아요?
진짜 그 엑스맨 이후에.
야, 창민이 10살, 10살.
자, 김종국 씨와
제발, 문근영, 제발.
문근영, 문근영.
문근영 씨입니다.
야, 너 왜 그래, 진짜?
뭐가요?
나 얘기해, 진짜.
왜요? 아, 왜요, 왜?
진짜 별꼴이다, 진짜. 왜 그래?
너 가능성 있다고 생각하시나 봐요.
아니, 뭐, 될 것처럼 생각해.
아, 왜 이러는 거예요?
왜 이러냐, 얘.
이건 real love line인데?
우리가 이겨가지고 진짜 둘 그냥 첫 판에 그냥 저 방울 끊어버려야 돼. 여러분, 커플 다 됐네요. 나머지는 발표 안 해도 다 됐네요.
아, 됐네요.
정확히 보셨습니다.
아, 예.
아니, 그렇게 섰어. 너 부탁했니, 제작진한테? 자꾸 요즘 들어 자꾸 눈에 밟혀.
음악.
전라도 광주시죠?
네, 오빠도 광주시죠?
그래, 둘이 광주더라.
아, 또 동양이시네.
아,
이거하고.
아니면 우리 이렇게 같은 차 안에 있는데 동맹을 맺을까요?
얘네를 제일 먼저 떼야 될 수도 있어요.
안 돼요, 오빠. 저 제발 석진 오빠라도 떼고 죽었으면 좋겠어요.
아, 여행을 가자, 갑자기.
아, 갔으면 좋겠다.
춥고 그러진 않지?
추우세요?
아, 우린 뭐.
괜찮아요.
너무 물어본 거예요?
네, 저 괜찮아요.
우리는 없다고 생각해. 우리하고 나는 그게. 그럼, 없다고 생각해.
또 마치 검정색.
검정색 입고 니들 그림자라고 생각해.
형이 이렇게 슬쩍 보니까 머리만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못마땅 눈으로 나를. 아니, 왜 그렇게 쳐다봐요, 나를?
니들 그런다고 사귈 수 있을 것 같아?
아니요. 팀이잖아, 팀.
안 돼, 안 어울려. 내가 보기에 정말 안 어울려.
왜요?
아, 왜 그래? 야, 근영이 왜 이래?
오늘 게임하면서
와, 나 근영이 진짜 보통 아니다, 보통 아니야.
근영이가 착하네,
왜 이러지, 왜 이러지?
왜 이러죠?
아, 낚시하고 싶다.
낚시 좋아하냐, 윤호야?
아, 별로 안 해봤어요. <laughs>
윤호가 또 생각이 많구나.
예.
또 그럴 나이다 또. 29이네 그럼 내년에.
예.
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었던.
예. 지금 하루만 이 방 침대가 되고 싶다면 사람들 다 기겁해요.
그죠?
제가 제 모습을 보면 오글거리는 거예요. 그때는 왜 이렇게 당당하게 윙크도 하고 그랬는지.
아, 시키는 게 하는 거지 뭐.
얘도 옛날에 이 작은 노릇 윙크 많이 하고 그랬어.
난 윙크를 못했어. 안경을 선글라스를 써가지고.
아이.
사람들이 윙크를 하는지도 몰라.
전 알아요. 전 알아요.
어우, 있으면 어휴.
네?
얘가 참 마음씨가 고운 아이야.
야, 이거를 내가 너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. 야, 윤호야, 너도 들었지?
네, 저 들었어요.
나중에 얘기해줘라.
예.
전 안 되다 지금.
아우.
전 안 돼.
큰일 났다.
넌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.
네.
<laughs> 하지 말아요.
망설이지 말아요.
알겠어요.
<laughs> 근영이 짱이야. 다 받아줘.
착해 착해 다 받아줘.
야, 버리는 게 없네, 근영이.
그래, 여기는 되게 분위기가 화기애애하네요.
아, 그럼.
네, 진짜 오빠 정말요.
네.
근영이가 있으니까 그런 거야.
예. 확실히.
우리 그
얘만 없으면 더 화기애애질 수 있어.
우와, 멋있다.
우와, 이거 뭐야?
우와, 진짜 멋있다.
딱 데이트하기 좋은 날씨다 이거는 진짜로. 약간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을 때 되게 어색한 그 커플 있지. <laughs> 헤어졌는데 우연한 기회에 어떻게 다시 만나. 그래서 서로 되게 이렇게 딴 데 보는 커플 있지. 약간 오늘 우리 그런 느낌이야.
아니야, 요근래 오빠랑 나랑 계속 부부하고 커플하고 했잖아.
네가 이렇게 통화하는 거 아니지 미리 제작진한테.
누가 그런 거 아니야?
아니 난 절대.
일부러? 나도 아니거든?